네, 서울 동부혈액원 헌혈지원팀 정성윤 대리입니다. 혈액원은 개인 헌혈의 집이나 단체 헌혈 현장에서 채혈된 혈액을 수거해 와서요. 환자들한테 수혈되기 위해서는 어, 그 환자한테 맞는 혈액으로 제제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적혈구랑 혈장, 혈소판, 환자한테 수혈이 될 수 있는 혈액으로 성분을 다 제제해야 됩니다. 그래서 혈액원에서는 혈액 제제를 수행하는 곳이고요. 또 병원에서 요청하는 혈액들, 환자분들 수혈받으실 수 있도록 혈액을 공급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에 단체 헌혈하셨던 인원이 한, 한 팔십사만 명 정도 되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코로나 발생하고 나서 단체 행사들이 많이 취소됐거든요. 그래서 거의 이십만 명 가까이 줄어들었어요. 최근에는 개인 헌혈자분들이 작년보다는 많이 늘어난 상황이에요. 그래도 여전히 혈액 부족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계속 관심 가져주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최근뿐만 아니라 O형 혈액형 같은 경우는 많이 부족한 편이 지속되는데요. 최근에는 A형하고 O형 적혈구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소독 먼저 해드릴게요. 끝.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괜찮으시죠?
어, 일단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O형이 모든 혈액을 다 줄 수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제가 O형이다 보니까 헌혈을 조금 자주 하게 되었고요. 지금 아무래도 또 코로나 때문에 혈액이 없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헌혈을 또 하러 왔습니다. 어, 막상 처음엔 좀 불안이, 불안감이 좀 있었는데 지금 막상 와도 보면 좀 코로나 때문에 다들 안 오셔요. 그래가지고 옆에 헌- 헌혈자들도 많이 없어서 네. 그렇게 불안감은 없었고요. 아, 오늘 입구에도 보면은 온도 체크도 하시고 저희 소독도 잘 하시는 것 같아서 안심이 되었습니다.
일단 혈액은 대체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 한 분 한 분이 다 환자들 위해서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좀, 어, 걱정되시더라도, 음, 안심하고 오셔가지고 많이 참여해 주시면 환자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